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손오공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배틀 코만도입니다. 저랑 멀티할 할 분은 김동욱님인데 안 할 것이래요.
중고로
전 원래 손오공이랑 바꿀 건데 그래 안 바꿔. 손오공으로 바꿀까요? 아니면 토리코로 바꿀까요? 제 닉네임이 토리코로 되고 싶거든요. 그래서 토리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1년이 지나가면
5에서 6, 크크크크.
2년 내려가면
오, 내가 지금 블루투스.
그러니까 너무 상관없어 질 것 같으면은
오, 재밌겠군, 토리코.
뭐
근데 왜 외국인밖에 없냐?
가서 보자 돼. 일단은 차를
일단 점프, 점프.
또 얼마인지 여러 군데 알아보라. 원래 또 아는 사람이 알아본다 그랬거든요.
이거 완전 재밌겠다.
차를 모르는 데 가서 또 몇 군데 알아봐야 돼.
GT, GFT,
언니들 좀 이따 차 탔나?
F,
어, 버스 탄다.
오, 얘가 제일 좋군, 좋군, 좋군. 일로 와, 이
어,
늑꼬리. 와? 한선민?
그게 무슨 말이니?
아, 최상민.
중고로. 어.
네? 어딨어? 어딨어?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
그러니까 너무 그 언니 내 차도 저 비싸게 친다. 수빈이는 초보 아이가.
오, 박상 막하네.
너 경차로 뽑아야 된다, 경차로. 어. 나도 처음에 경차가, 나 처음부터 아는 데 있거든. 나도 처음에 언니가 그, 저기 중고로 알아보고 다니다가 중고는 제일 저기 중요한 거는 엔진이 제일 중요하거든.
어딨지? 오.
겉모습 보다는 겉모습은 다 멀쩡하지.
나이스! 94레벨. 아, 어서 죽어야 되는데.
차를 아는 사람이 다녀야 돼.
누가 나 좀 죽여줘요.
아는 사람이 나이방보다는 언니야. 언니가 같이 아는 그 동생 내 그 할배가 있다 해도 그 사람은 밑에 직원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
누가 나 좀 죽여주섬. 내 알 거 아님. 내가 얼마나 명중으로 쐈어. 오, 위로 괜찮냐?
그래가지고 차를 잘 아는 사람이
오빠 이러스맨 나갔다.
어 일단 물어볼래. 바로 전화할게 언니.
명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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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삑삑삑, 탕탕탕.
싸운다. 그럼 오늘 언니 미세먼지 황사 나온다 해서 나왔다. 오늘 뻥이 아니고 앞에 지금 약품이라고 나왔더라.
후.
이따 전화할게 언니. 바로. 어.
김영준, 네.
동현아, 동호가 우리 이제 이모 집 가서 오리 불고기 먹자.
응?
지금 오란다 이모야가.
어, 씨. 날씨 게이득!
이모가 어? 어? 이모 집 가자, 이모 집. 엄마 차 있을 때 가자. 엄마 월요일에 되면 이제 차 팔러 나가야 되거든. 어?
뭐야, 씨.
동현아, 동호가.
아이씨.
엄마 다음 주 되면 차가 없어질 수도 있거든. 엄마 차가 이제 팔면. 엄마 차 있을 때 이모 집 갔다 오자. 이모 장사하는데 엄마 한 번도 못 가봤어. 이모가 너 얼굴도 보고 싶다.
오늘은요?
데리고
오늘은, 어이씨.
야, 엄마가 휴대폰 받은 소리도 아니도 휴대폰 보내 너는.
응?
야, 너 이리 가봐. 유튜브 그거 없애버리게.
싫어요.
야, 요즘 유튜브 이상한 거 보잖아.
<coughs> 저 안 봐요. 저 야동 안 봐요.
아, 빅민님 유튜브.
아, 진짜.
이모 집 가서 밥 나올 동안은 고기 구울 동안 해줄 테니까 가자.
아.
아니, 오리 그때 그 고기 말고 오리 불고기를 먹자.
어차피 못 논단 말이에요.
그래 된장찌개 밥 비벼 먹고.
어차피 못 놀아요.
왜?
나
엄마 조용히 해봐라. 엄마 차 있을 때 가자고. 가 유튜브 안 있을게.
오늘은
알았지? 왜?
아니 거라고. 나 고현이랑 놀 거라고요.
미세먼지 봐라. 지금 나쁘다 나와 있잖아. 그 마스크 끼고 나가든지 나중에 동인이도 놀게 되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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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나중에 없어지면 마스크 그 휴대폰
아니야, 마스크 귀에 걸고 다녀야 돼. 마스크 끼고 놀아라 놀라면. 동아 이따 알았지? 지금 가서 이모한테 전화한대. 왜? 왜?
가기 싫어.
이모 장사하는데 엄마 한 번도 못 가봐서 늦어가지고 바빠가지고
10시에 가면 돼요.
지금 이빨 닦아요. 좀 이따가 9시 반쯤 돼가지고.
오, 오, 호.
왜라면 얘가 진짜 아침 일찍 마시다 저녁 먹지.
엄마, 제 이름 좀 부르지 말라고요.
조용히 해라.
이름 공개된다고요.
이게 진짜 뭘 이렇게 봐.
아, 씨. 엄마가 혼내면 전 유튜브 사람한테 욕 들어먹어요.
조용히 해라.
아, 욕 들어먹으면 엄마 어쩔래요.
조용히 해라. 멀리 봐라. 블루라이트인 거가.
네.
아, 빨리 배워갖고 오늘.
제발 엄마 때문에 욕 들어먹는다고요.
어디쯤인데 언니야?
죄송합니다. 우리 엄마가
조용히 해라 동현아. 어깨 동이가 좀 이따가 우리 9시 반 조금 넘어서 갈게.
화내가지고 잔소리.
10시 안에 도착하면 되나? 된장찌개 먹을 수 있나 언니야? 오늘 뭐 저기 오리 불고기를 먹게 된장찌개.
예, 여러분,
너무 또 일찍 가서 언니 바쁘게 한대.
전 지금 고수가 아니라서 근데 좀 잘하긴 못할 수도 있습니다.
언니도 밥 안 먹지? 같이 먹자.
알았다, 언니.
오, 명중.
9시 30분 되면 이빨 닦아래.
엄마 조용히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?
그래, 9시 30분 이빨 닦아라.
오, 태경 들어왔네.
그 대신 멀리 봐라.
태경 가짜.
멀리 봐라.
아, 진짜 엄마 때문에 명중 못하고 있어.
멀리 봐라고 그래, 그 대신에. 멀리 봐라고. 그 정도 그래.
아, 지금 멀리 보고 있네.
그 정도 봐.
아, 명중했는데.
아,
응? 응? 아, 빨리 멀리 숨어서 채팅해야겠어. 태경 가짜임. 숨어서 일단. 다른 맵이랑 할까? 미로 너가 오늘 죽어. 망했다, 씨. 아, 씨. 아, 얘를 상대해야 돼? 아, 두 명. 아, 우리 팀 좀 와줘라. 사람 채팅 좀, 채팅. 좀 웃기죠? 아, 잠깐만. 저기 어딨지, 어딨지, 어딨지. 이거 죽었네. 어디 있니, 김현준. 뭐야? 0대0? 아, 우리 팀이 막 너무 가르치고 있네. 그래서 1대1 태경 나감. 난 날 노릴 거야.
야, 마스크 쓰라고 돼 있다, 동현아, 동우가.
아, 그럼 마스크 쓰고 나가면?
오늘 엄청 나쁘다. 어? 나쁘면 매우 나쁩니다.
아, 그럼 어떡해요.
여보세요? 밥 먹었나?
아, 어우.
어? 동현아, 좀 조용히 좀 해라. 쑥국거리나.
저 김동현 아닙니다.
아, 안 먹으면
퍽입니다. 오. 왜 저기 여기 있지?
동아야, 밥 안 먹어도 되니까 너 밥 먹고 우리 가기로. 아, 근데 놀러 와라 이런다. 언니 가서.
한 번도 안 가. 한 5년 갔거든.
아, 누가요?
나도. 그래갖고 그러면 한 번도 갔단 말이거든. 그래가지고 아침부터 아들 그 도리가 보면은 안 먹고 계속 로스 먹거든, 옛날에는. 한 번씩 껌이 잡고 안 그래, 옛날에 한번 보니까는. 그거 된장찌개 애들은 우리 오면 아무데나 죽는다. 그 지금 버스 타고 간다고 오거든요. 그래가 아줌마 밥 없어 같이 가서 먹을래 싶어가. 응. 아, 아, 그랬나. 아유, 나도 쓰고 나는 아들 내 일요일 저번에 뭐 한장집을 갔거든. 비빔밥 먹는데 그거 다 나온다. 동옥이는 두 번 먹고 동현이 세 번이나 네 번 먹고 시키가. 한 번 먹고 전부 다 저번 저번 주에 그날 그 전에 줬다 같이 가서 먹을 싶어가. 아, 어, 음, 어제 전화 와가지고, 어, 그 나한테도 얘기했다. 그래. 그래.
나이스? 어떤 사람이 나보고 고수 같대.
응?
어떤 사람이 나보고 고수 같대. 아, 렉걸. 누구세요? 뭐지?